다들 즐거우셨죠? 뭐예요? 어이! 네, 갑자기 끊겼어요. 얘가 다운돼 버렸네요. 네, 이제 그림 12시는 넘었는데, 지금 얘가 갑자기 다운돼서 꺼져 버렸어요. 제가 그런 거 아니거든요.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 어디야? 이제부터 3분가? <laughs> 두둥. 잠깐만요. PC 화면 캡처. 아, 그랬구나. 잠깐만요. 좀 기다리세요. 반대로 했어야 되는구나. 이거를 반대로 안 해서 다운됐구나. 이거 아닌데? 됐다. 컬러다. 이게 감자님 그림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명. 예, 아직 그분들 다 살아계시군요. 네, 감자님 그림입니다. 잘 보이시죠? 네, 감자님 그림이에요. 마음에 들어요? 네, 좀 커졌죠? 네, 키웠어요? 네, 감자님 그림입니다. <laughs> 아, 커졌다. 네, 이 그림이 지금 제가 일부 때 그림 해석 기본적으로 얘기했는데, 피랍, 선의 성질, 공간으로 봤을 때 이분 성향은 욕구 해소가 좀 안 되는 그림이고요. 그리고 자기 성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그림이에요. 지금 그림이 전부 다 하단 부분으로 하단과 미래를 보는데, 앞으로 있을 미래에 대한 걱정 많고요. 욕구는 해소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. 그런 그림을 표현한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아까 두 장 그려서 보내주셨던 그림하고 별 차이는 없습니다. 이제 감자님 거 봤고요. 다음은 아까 네, 티거님. 피해갈 수 없죠? 네, 다 이렇게. 네, 이렇게 그렸어요. 네, 이분 그림은 아직도 걱정이 많은 그림이에요. 그러니까 계속 고민이 많아요. 현재 고민 많고요. 뭘 할지 모르고 그냥 멈춰있는 사람이에요.
걱정 근심만 많은 사람. 앞으로 이제 이번 추석이 고비긴 한데요. 아까 얘기했던 그 방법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분도 지금 미래가 없어요. 아직 현재. 아까 감자님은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많은 반면에 티거님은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그냥 걱정 근심 외로밖에 없어요. 욕구 해소. 네. 그래서 놀으라고 했잖아요. 놀아야 더 에너지를 얻고요. 힘을 낼 수 있어요. 얘기했죠? 편히 놀아야 그것도 답을 얻어요. 그러니까 걱정하면서 놀면 노는 게 아니에요. 걱정하면서 놀면 본인한테 좋지 않아요. 네. 자, 제 얼굴도 나왔죠. 해석법은 제가 쉽게 안 알려주는데 잘못 해석하면 상대방을 죽일 수 있어서 제가 해석법은 따로 1년 이상 배우라고 얘기합니다. 수강료 비싸요. <laughs> 네. 그림심리 배우는 수강료는 많이 비쌉니다. 1년에 한 100만원 이상은 쓰셔야 돼요. 1년 동안 배우시는데. 티거님은 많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. 놀아야 미래가 보이는데 현재 미래가 없어요. 티거님은. 그래서 놀으라고 한 거예요. 노는 속에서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답을 얻기 때문에 그래요. 지금은 나도 모르는데 내 자신도 내 미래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데 상담사가 알려주는 건 아니에요. 본인 스스로 타니까. 그러니까 지금 9, 10, 11, 12, 4개월만 놀아도 인생의 갈림길 중에 중요한 걸 얻을 수 있어요. 노는 걸 무시하지 말아요. 노는 게 곧 나의 답, 인생을 찾는 중요한 열쇠가 되기도 한다는 거죠. 신나게 노세요. 네. 그러면 답을 얻기가 더 쉬울 겁니다. 근데 그에 비해 감자님은 미래에 대한 어떤 거 있는데요. 예, 표현을 하시고요. 자신을 약한 존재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감자님은 자신을 약한 존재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. 너무 의존할 필요 없고요. 연약하고 수줍고 모자란다고 보실 필요 없어요. 당당하시면 돼요. 감자님은. 그러면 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티거님과 감자님 상황이 좀 달라요. 갑자기 딱 하니까 감자님 당황하셨군요. 네. 지금 1부, 2부, 갑자기 여기 프리샷 이 프로그램이 다운되면서 뜻하지 않은 3부가 됐어요. 네. 뜻하지 않은 3부까지 넘어가게 됐습니다.
오늘 달리면 12시 반까지 달립니다. <laughs> 갑자기 급 3부가 돼버린. 더 하고 그림을 더 의뢰해서 받고 싶으신 분은 <laughs> 더 하셔도 되고요. 마무리는 급 3부가 됐지만 마무리해도 상관없고요. 아까 네. 개그님만 지금 상황이 안 돼서 그림 했고, 흑우님 그림 했고요. 감자님 그리고 티거님 오늘 3명 있나요? 얼마 안 했네 생각보다. 그냥 가버리시네요. 분위기가 끝날 분위기였나 보죠? 급 3부가 됐는데 어떨까요? 이제 마무리할까요? 물론 제 맘이죠. 제가 그만하고 안 하고 있죠. 저도 오늘 체력이 되네요. <laughs> 3시간 이상 방송하면 힘든데 그래도 올해까지 하고 있네요. 네, 티거님이랑 오늘 오신 분들의 홍보가 좀 시작 부탁드립니다. 많이 홍보해 주시고 유튜브 아프리카 방송 홍보 좀 많이 부탁해요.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. 유튜브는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지금 유튜브 새로 구독하신 분이 17명, 17명 됐습니다. <laughs> 하루에 한 명씩 늘더라고요, 요즘에. 참 많죠, 구독자 17명이면. 그러니까 100명 이제 목표를 하고 있는 거죠. 네. 네. 그렇죠. 구독 부탁드리고요. 많이 홍보해주세요. 지난 방송이나 상담 영상 그대로 다 올려져 있고요. 저는 무편집이에요. 무편집. 편집을 할 줄을 몰라서 통째로 올라갑니다. 아마 오늘 한 방송도 통째로 올라갈 거예요. 네, 많이 늘었죠, 매니저님. 매니저님 들었을 때 12명이었어요. 그죠? 12명 있다고 얘기했잖아요. 구독자 12명이에요. 그랬는데 오늘 5명이나 늘어서 17명이 됐어요. 대단하지 않아요? 놀라워요. 네, 이런 게 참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래요. 이제 편안한 주말밤 보내시고요. 아, 11명이었어 그때? 매니저님이 12번인가요? 그러면 매니저님이 12번째 구독자였죠? 그쵸? 11명째였는데 지금 17명이 됐어요. 놀라운 변화죠. 며칠 안 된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자 100명이고요. 아프리카TV는 1000명 예상하고 있습니다. 한번 도전해볼게요.
여러분들의 행복을 바라고요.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면 저도 좋아요. 제가 타고나기를 베풀고 남이 행복한 걸 바라봐야 되는 사주나 팔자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요구하고 수익을 얻으면 더 나빠져요. <laughs> 좀 그런 느낌도 들어요. 여러분들 행복해지고 좋아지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. 네, 찐또배기님 오셨는데 지금 분위기가 방종 분위기거든요. 네, 다음에 또 방송하면 그때 찾아보시고요. 계속 오시네. 30분까지 늘릴까요? 20분까지만 더 할까요? <laughs> 네, 두 분 다 나가시네요. 네, 여기서 마칠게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홍보 많이 부탁드리고요. 네, 좋은 꿈 꾸시고. 매니저님 방송 들어가서 그 파일을 가져와야겠다. 네, 잘 쉬시고 내일 밤에도 열 수 있으면 열어볼게요. 네, 쉬세요. 자, 매니저님 방송 열어놓고 가야겠다. 방송국 열기 어떻게 되더라? 네, 마칩니다. 네, 잘 쉬세요.